자, 모의고사 삼 회차 사 번 문제. 간단한 문제입니다. 현재 통합 문서를 구팔칠육오라는 암호로 암호화하고, 일단 암호화라고 하면 검토라는 곳에 있다. 검토에 통합문서 보호라는 곳에 가서 클릭하고 문제에서 제시한 구팔칠육오라고 입력하고 확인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구팔칠육오라고 하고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항상 묶여 나오는 게 이제 최종본 표시하라고 하죠. 암호화 끝났으면 최종본으로 표시하시오 라고 할 때 최종본 표시는 어디 가서 하냐면 파일 메뉴에서, 파일 메뉴에서 왼쪽에 기본으로 선택되어 있는 정보 탭이 있죠. 오른쪽 가운데, 오른쪽 상단에 보면 통합문서 보호라고 하는 버튼 클릭하셔서 최종본으로 표시. 그럼 저장 관련된 창이 떠요. 확인 눌러주면 해당 문제는 끝난 게 되겠습니다.